고도비만에서 보통으로, 보통에서 날씬으로 가는 다이어트. 오늘은 달라졌겠지? 운동 시작 전 햄스트링 운동 먼저 해준다. 걷는 건 이제 산책 같아서 괜찮다. 분명히 누군가 뛰는 게 가장 체지방이 잘 빠진다고 했다. 오늘도 4km 뛰었다. 새로운 운동으로 플라잉 요가를 시작했다. 첫날이라 많이 버둥거렸지만 새로운 것을 해서 그런지 재미있었다. 공중에 떠있을 땐 은근히 기분이 좋았다. 결과만 보면 은근히 고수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허벅지에 주리를 틀고 있는 듯한 고통이었다. 비오는 날 감성. 근데 난 감성보다 근육통이 더 크다. 운동 끝나고 마시는 쉐이크는 음식 같은 거다. 쉐이크도 맛을 다양하게 바꿔가며 그날그날 땡기는 걸로 마셨다. 밥 먹으면서 같이 마실 애사비 준비. 오늘 점심은 집에서 만든 닭볶음탕. 밥 먹으면서 중간중간 애사비 같이 마셨다. 나름 다이어트 식단이라 닭고기로 준비했다. 이게 찐 행복이지. 그치만 맛이 있어서 폭식 위험이라 덜어서 적당히만 먹어줬다. 이게 바로 찐 행복 다이어트. 오늘 디저트로는 no sugar 초콜릿 그리고 곤약 젤리 먹었다. 나중에 저녁 때 입 터지는 것보다 미리 조금 먹어서 입 터짐을 방지하는 게 더 낫다. 간식은 안 먹는 게 좋지만 저녁 6시 전에 배가 살짝 고플 땐 조금 먹어두는 게 좋다. 힘내서 내일도 가보자고!